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큐비님의 이뱅을 당첨이 되었는데 어제 카톡으로 저보고 당첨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친구거든요. 제가 엄청 치, 친한 친구. 걔, 어, 그, 그 이사 간다고 해서 큐비님인가 일단은 얘가 진짜 친한 친구예요. 그래서 이사 간다고 해서 마지막에 이뱅을 연다고 하네요. 금요일에 이사를 가는데, 아, 나 그 이뱅에 당첨이 되어가지고 일 등으로 날치알 그 만들기랑 디아, 날치알 디아이와이입니다. 이거는 제 실명이 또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지었습니다. 예샷 진짜 푸짐해요. 진짜. 학교에서 다 왔거든요. 속샷 같은 반이어서 꺼내기샷 이름 비공개 이백삼 점 여기 이백삼 점. 네, 제 칠, 칠, 시, 칠, 뭐지? 실친. 그분이, 시, 네, 저의 칠신입니다. 자, 보시면 다 나와 있어요. 칠, 실신, 여기 나와 있고요. 제가 방금 말한 것처럼 유튜브 올려. <laughs> 네, 비누는 비누, 비누 만드는 재료로 만든 거야. 눈이 떼졌어. 눈이 떼졌다고 하네요. 그래도 이쁘게 잘 만들었을 것 같아요. 이건 방부제예요. 껌 같은데 막 그런데 보면 막 들어있는데, 이건 날치의 준비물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뭐 개인 준비물 나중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거 비타민 두 개. 진짜 맛있겠어요. 감동. <laughs> 이거는 개인 준비물 통도 필요, 어머! 죄송합니다. 통도 필요하대요. 와, 예쁘다. 이게, 이런 게 좀 예뻐요. 이런 게. 저도 여기 하나, 이런 거, 이민호 같은 거 있는데, 이게 진짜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어머, 어떡해. 아, 고마워. 일단 개인 준비물 파스텔 가루 빨강이랑 밑에 안 흘리게 하는 종이, 이렇게 밑에 안 흘리게 종이. 그다음에 이 방석지는 먹으면 안 되고 <laughs> 만들기 도시는 나도 만들었어. 근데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안 된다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고요. 죄송? 수지 언니, 수지, 아, 수지 언니. 이 수지 아닌가?
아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수지 언니? 뭐지? <laughs> 네, 여기도, <laughs> 여기도 이렇게 실명이 있다고 하네요. 요요요. 네, 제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줬어요. 어머, 어떡해. 아, 어떡해. 아, 이게 이름표예요. 진짜 고마워. 헤이, 이거 내가 준 거다. 빵 끈다. 그, 이 비누 한번 보고 싶다. 괜찮아. 눈이 떼져도 쓸 수만 있으면 좋겠지? 아, 쓸 수 있을 거야. 저희 가족도 잘 쓸 것 같아요. 저희 정성을 담아 이거 만드는데 진짜 힘들었대요. 어, 이렇게 고생해서 안 만들어도 되는데. 근데 제가 선물 줘야 하는데, 아니, 제가 선물 주기로 했어요. 어, 깜짝 선물, 아, 깜짝 선물 주기로 했거든요. <laughs> 뜯고 왔습니다. 정말 잘 만들 것 같아요. 냄새 한번. 오, 달달한 냄새 같은 건가? 음, 뭔가 달달한 그런 냄새예요. 우와, 이게 비누가 <laughs> 이게 뭐지? <laughs> 사탕인가? 우와, 눈이 하나 떼졌대요. 괜찮아요. <laughs> 귀여워. 아, 냄새 좋다. 이게 무슨 냄새죠? 근데 잘 모르겠어요. 이게 물이 적시면 이렇게 딱 비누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이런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에게 진짜 최고의 선물 같아요. 완전 최고의 선물. 선물, 선물. 저희 반이 오늘 많이 전학을 가기 때문에 네 명인가? 다른 반은 안 가는데 다섯 명인가 네 명인가 전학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희 반에도 새로운 친구가 와서 전학을 왔기 때문에 네, 비누 이렇게 비타민 먹을까. 이렇게 정성 담아 해주신 것도 고마운데 이렇게 많이 주실 줄이야. 비타민을 아! 되게 좋아하거든요. 우차.
거의 다 복숭아 맛인 것 같아요. 이거는 엄마? 근데 너무 맛있고 진짜 이거 잊어버릴 수가 없네요. 진짜 고맙고요. 그동안 정말 미안했는데 이렇게 많이 주고 제가 장난을 좀 많이 쳤었어요. 그 이거 뭐지? 큐브인가 일단은 많이 썼었는데 이렇게 많이 주시고 정말로 감사합니다. 이거는 올리면 아, 맛있다. 이렇게 맛있는 것도 주고 난 널 잊지 못할 거야. 정말 아, 아 정말 교환할 때 너무 못줬는데 이렇게까지 이뱅에서 제가 당첨이 돼가지고 이렇게까지 이렇게 주, 준다니 정말 진짜 안 가면 좋은데 가고 또, 또 먼데 가거든요, 얘가. 실명을 말할 수 없는 점 정말 죄송하고요. 아, 걔가 없으면 뭔가 너무 허전할 것 같고 아, 슬퍼. 저는 먹을 거 사서 넣어주고요. 다음에 저를 잊지 못하려고 저를 나를 잊지 말라고 제가 제일 아끼는 짜장밥을 줄 거예요. 이 그릇도 비싼데 걔한테는 주는 게 아, 안 아까워요. 어제 제작했는데 그 동영, 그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근데 근데 저 안 올렸어요. 이게 바닥이라서 계속 이게 핸드폰이 계속 막 쓰러지고 막 충전하고 하고 한다고 그래서 계속 충전기 계속 건드려가지고 아 계속 막 허리도 아프고 그래서 아, 아 이런 소리 많이 내서 <laughs> 너무 좀 피해갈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안 올렸어요. 근데 그 제 작품 중에서 그나마 잘 만든 게 이거거든. 엄마! 이거거든요. 이걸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작품을 제가 제일 아끼는 건데 아깝진 않아요. 그 친구한테는 저 이걸 다 줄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받은 것도 있고 그래서 그 물품으로 제가 만든 게 훨씬 더 많아요. 불고기다. 그러니까 정말 안 가면 좋겠다. 이제 딱 취소돼가지고 하면 좋겠는데. 아, 근데 이거는 제가 마음에 안 드는 게, 근데 마음에 들긴 들죠. 근데 제가 엄마! 나 왜 이러니? 그릇을 또 한 개 더 있는데 이게 조금 이렇게 많이 튀어나와가지고 제가 다시 만들려다가 그냥 다시 만들어 또 망치겠다 이런 생각뿐에, 생각 때문에 <laughs> 생각 때문에 저는 그냥 요걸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개 더 만들어보고 잘 만든 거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 큐비님이 제 칠진 이뱅 당첨되었습니다. 그럼 모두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빠이. 푸짐 푸짐 고마워.